응.
벗겨져가지고 그래가지고
껍질, 이제 그동안 샤워를 안 했잖아.
껍질이 벗겨져가지고 이따 크면 뼈 껍질이 벗겨가지고 벗겨져가지고 더 할머니 할머니 껍질이 어 껍질이 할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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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껍질이 벗겨져가지고 저, 저 살이 많아져?
근데 이제 샤워를, 샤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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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햇빛 있는 데 와서 지금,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어. 베이비, 안아봐, 앉아봐, 앉아봐. 하일이 안아, 안아줄게. 앉아. 하일이가 안아. 앉아서, 앉아, 앉아. 어, 어, 어. 자, 이제 컸지, 동생? 많이 컸죠? 할머니가 잡아주는 거야, 이렇게.
할머니 껍질이 벗겨, 엄마 껍질이 벗겨져가지고 어, 어 살이 더 많아져?
자, 어, 누나, 나 많이 컸지? 그래. 누나, 나 지금 많이 컸죠? 응. 누나, 나 오늘 샤워하고 나니까 이렇게 컸어요. 그지? 샤워하고 나니까 이렇게 컸어요. 세상에. 애기, 그 애기들을 꼭 날마다 물에 담궈주세요. 예, 응가하고 나면은 날마다 담궈주면요. 이렇게 몰라보게 커버리네요. 한 삼십 분 사이에 이렇게. 우와. 엄마 젖도 먹지만 또 밖에서 물을 이렇게 샤워하고 그러면 이렇게 커지네요. 옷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니? 발까지. 세상에. 이거 봐. 발, 발도 딱 맞죠? 발도 딱 맞는 옷이 있죠? 애기한테. 지금 십육 일 된 애기. 저기 봐. 하일이가 바이 해줘. 응, 바이. 네. 아이고.